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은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골로새서 일 장 십칠 절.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 그리고 이 모든 질서가 어떻게 유지되고 있을까요? 오늘 말씀은 그 놀라운 비밀을 알려줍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것의 중심이라는 건데요. 바울 사도는 왜 예수님을 이렇게 대단한 분으로 묘사했을까요? 골로새서 일 장 십칠 절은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을 두 가지로 선포합니다. 첫째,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이 말은 예수님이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도 전부터 계셨다는 뜻이에요. 즉, 예수님은 피조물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이라는 선언입니다. 모든 시간과 공간, 모든 존재가 그분에게서 시작되었다는 거죠. 어떤 이단도 예수님을 그저 대단한 사람이나 천사 중 하나로 격하시킬 수 없습니다. 둘째, 만물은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이게 정말 놀라운 진리입니다. 이 우주의 모든 것, 태양계의 운행부터 우리 몸 안의 세포 하나하나까지 모든 질서와 존재가 예수님 안에 붙들려 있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유지되고 존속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주를 창조하신 분일 뿐만 아니라 지금도 그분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을 붙들고 계시는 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예측할 수 없고 불안정해 보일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만물을 붙들고 계신 예수님이 우리 삶의 중심이시라는 것을 믿으세요. 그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흔들림 없는 평안과 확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을 붙드시는 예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불안정한 세상 속에서 주님이 모든 것을 붙들고 계심을 믿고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과 우리 형제, 자매가 오직 그리스도 안에 굳건히 서게 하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